어서 오세요. 어? 어제 그 손님 또 오셨네? 아, 기억하시네요? 그럼요. 이 식당에 안 어울리게 정장 쫙 빼입고 오시는 분은 그쪽밖에 없는걸요? 아, 그런가요? 돼지국밥 드려요? 네. 자주 오시네요. 국밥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집 건 진짜 맛있어요. 사장님이 요리를 너무 잘하셔서. 제가 좀 잘 끓이죠? 근데 이렇게 어린 나이에 어떻게 이런 가게를 하고 계세요? 처음엔 아르바이트생인 줄 알았는데 사장님이라고 해서 깜짝 놀랐잖아요. 맞아요. 손님들이 제 나이 28이라는 거 알고 깜짝깜짝들 놀라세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고운 분이. 기분이다. 손님 오늘 사이다 한 병 서비스로 드릴게요. 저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콜라 드릴까? 아니요. 서비스로 연락처 주시면 안 돼요? 네? 2년 후. 희영아, 크리스마스인데 언제 끝나? 사람들 참 이상해. 크리스마스에 왜 국밥 안 먹어? 나 너한테 할 말 있단 말이야. 뭔데? 빨리 해. 나 고기 삶아놔야 돼. 내일 점심에 단체 손님 올 거야. 너는 그렇게 돼지가 중요하냐? 오늘 나름 기념일인데. 돼지가 중요하지 그럼. 그럼 나는 너한테 뭔데? 넌 뭐야, 남친이지. 나 이제 남친하기 싫다고. 뭐? 헤어지자는 거야? 아니, 결혼하자고. 성필 씨? 아이, 정말 프로포즈하기 힘드네. 내가 결국 이 국밥집에서 프로포즈를 할 줄이야. 그래도 네가 제일 좋아하는 데가 이 국밥집이니까 괜찮지? 나랑 결혼하자고? 내가 이렇게 사는 걸 보면서도 그래? 네가 어떤데? 자기 부잣집 아들이라며. 나 반대하실 거 아니야. 너 나 사랑하지? 그렇긴 하지. 그럼 됐어. 내가 2년 동안 지켜본 결과 넌 우리 엄마랑 재수씨 이겨. 뭐? 말 나온 김에 확 그냥 인사하러 가자.
며칠 후. 어우, 돼지 냄새. 예, 너는 손님이 오셨는데 다 들리게 그런 말을 하니. 냄새가 나는데 어떡해요. 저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다시 맡아보세요. 나는데? 아닌데, 안 나는데. 다른 사람들은 못 맡는 냄새 혼자 맡으시는 거 보니까 사람 같지가 않으시네. 혹시 개? 뭐? 개 같다고? 개코시라고요. 그래, 서른이라고? 나이도 많고. 나이 안 많죠, 어머님. 요즘 서른이면 일찍 결혼하는 건데. 나이는 안 많지만 돈은 많아요. 야, 식당에서 벌어봤자지. 우리 집이 어떤 집인지는 알고 걸어 들어온 거니? 대충요. 아버님은 사업하시고 형은 아버지 사업 물려받으려고 빌붙어... 아니, 이건 성필 씨 표현이고 형님은 아버님이랑 같이 일하고 계시고요. 어머니랑 동서 되실 분은 그냥 집에 계신다고. 그래, 우리는 대대손손 건설업을 크게 아주 어마어마하게 하는 집안이고 그래서 여자들은 귀하게 사랑받으면서 집에서 내조를 해왔다. 너희 부모님은 뭐 하시고 어쩌다가 그 나이에 국밥을 팔고 있니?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설마 고졸이라고? 나 참 쪽팔려서. 그냥 남들보다 좀 일찍 생업전선에 뛰어든 것뿐이에요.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하니까 돈도 제법 모여서 금방 창업하게 됐어요. 그래, 그래서 돼지국밥 식당 하면서 돈 잘 벌고 있어요. 야, 내가 소고기 국밥만 돼도 한번 생각은 해보겠다. 근데 돼지는 진짜 안 되겠어. 격이 떨어져도 너무 떨어져서 땅바닥에 굴러다녀. 그래서요? 나가. 진짜 냄새 나니까. 야, 창문 열어. 네, 어머니. 며칠 후. 자기야, 희영아, 진짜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 응? 내가 이렇게 빌게. 싫어, 진짜. 자기 어머님이랑 재수씨 너무 경우가 없어. 사람 면전에 대고 돼지 냄새가 난다느니.
내가 대신 사과할게. 우리 엄마랑 형수 개념 없는 거 알아. 나 부모님 안 계신 거 빼면 부족한 거 없어. 정말 밤낮으로 열심히 살았고 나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 알지, 알지. 내가 그래서 자기를 너무 사랑하잖아. 그래서 난 자기랑 못 헤어져. 어떻게든 결혼 허락 받아낼 거야. 아니, 내가 자기 아니면 죽겠다는데 엄마가 뭐 어쩔 건데? 그건 자기 사정이고. 그럼 난 앞으로 그 집에서 그런 취급받으면서 살란 말이야? 내가 진짜 잘할게. 힘들더라도 인정받아보자. 엄마랑 재수씨도 자기를 좀 겪어보면 생각이 달라질 거야. 그리고 우리 애기가 있잖아. 당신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뱃속에 애기한테 안 좋아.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나만 믿어봐. 나 진짜 당신만 믿을게. 그리고 정 안 되면 난 부모님이랑 인연 끊어도 돼. 그럴 각오까지 돼 있어. 그건 아니지. 아무튼 알겠어. 그래, 하자, 결혼. 3년 후. 동서, 왜요? 아니, 근데 동서는 내가 이 집에 들어온 지가 언젠데 아직도 형님 소리를 안 해? 형님 다워야 형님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내가 먼저 시집 왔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윗사람이죠? 개념을 어디다 말아먹었는지. 뭐래? 맨날 국밥 마는 거 좋아해가지고. 너나 말아 드세요. 됐고, 아버님 드실 죽은 다 끓였어? 병원 갔다 오실 시간 됐는데. 아, 놓친 내가 맨날 죽타령이야. 죽돌이 같은 이라고. 아무거나 좀 먹지. 동서, 아버님 암 환자셔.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해? 안 그래도 요즘 뭘 잘 못 드셔서 마음이 아픈데. 그럼 마음 아픈 네가 끓여드리세요. 동서, 이거 내가 녹음해서 아버님한테 들려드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뭐? 미쳤나 이게? 도련님이랑 동서 이 집에 붙어있는 이유, 아버님 돌아가시면 재산 받으려고 그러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 그야말로 돌아가시라고 빌면서 빌붙어 있잖아. 그러거나 말거나 네가 무슨 상관인데? 도련님은 아버님 회사 들어가가지고 일 못 같이 해서 해먹은 게 얼만데 무슨 염치로 아버님 재산을 노리고 있는 거야? 야, 내 신랑은 후계자로 인정받아서 그렇지. 네 신랑이 진짜 불쌍하지. 니까 거랑 결혼한다고 재산 포기각서까지 썼잖아.
돈이 전부인 줄 알아? 우린 남편이랑 내가 버는 돈으로 충분히 풍족하게 살아. 너처럼 감 떨어질까 감나무 밑에서 입 떡 벌리고 눈앞에서는 아부 떨고 돌아서서는 욕하는 한심한 종자가 아니라고. 야, 뭐야? 너 말 다 했냐? 너 지금 내 머리채 잡았냐? 이게 한번 해보자는 거야? 그날 저녁. 야, 너 진짜 미쳤니? 집안 시끄럽게 이게 무슨 짓이야? 어머님, 형님이 너무 무서워요. 그게 아니고요, 어머니. 너 시장에서 장사하는 티내니? 여기가 시장 바닥이야? 어머님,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머님, 저 진짜 저 사람이랑 같이 못 살겠어요. 수준 안 맞아서 대화도 안 되고 밥상에서 맨날 이상한 거 먹고 냄새 나는 거 비위 쏠려. 아, 울지 마라. 예, 내가 사돈 얼굴을 어떻게 보니. 부잣집 딸 귀하게 키워서 보내놨더니 쌈딱 같은 동서한테 머리털이나 뜯기고. 어머니, 동서가 너무 아나무인이라 제가 더 힘들어요. 아니, 교육 잘 받고 자란 애가 어떻게 아나무인이니? 부모 없이 자란 네가 개차반이지. 말씀이 심하시네요. 동서가 아버님에 대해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어머니, 저거 다 형님이 저랑 어머님 사이 이간질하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어머님이 저만 예뻐하시니까 질투나서 지어낸 얘기예요. 그래, 네가 말 안 해도 안다. 넌 그냥 여행이나 다녀오렴. 아버지 병수발하느라 고생도 많았는데 어디 바람 쐬러 프랑스나 갔다 올래? 네, 그럴래요, 어머니. 저것 때문에 이 집이 너무 싫어요. 아니다, 나도 같이 가자. 나도 너랑 동감이다. 아니, 아버님 아프신데 어딜 가시냐고요. 네가 간병 좀 해. 너 원래 남의 밥 차려주고 수발 드는 거 전문이잖아. 나 참. 다음에. 어머니, 이것 좀 드셔보세요. 입맛이 없으셔도 드셔야죠. 아유, 남편도 없는데 난 이제 어떡해. 부부 동반 모임은 나 혼자 가야 하나. 아유, 모양 빠져. 그래도 아버님 많이 고생 안 하시고 돌아가셔서 다행이에요. 어머니, 이 여자 말하는 꼬라지 좀 보세요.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다행이래요. 아유, 됐다. 아, 머리 아파. 어머니, 그나저나 그럼 이제 우리 애기 아빠가 대표님 되는 건가요? 뭐 그렇지. 공동대표긴 하지만.
한 대표님이 불편해하진 않으시겠죠? 우리 애기 아빠가 좀 어려서 아무래도 아들뻘이니까. 한 대표가 우리랑 동업한 지가 몇 해인데 30년이 넘었어. 가족 같은 사람인데 성원이 무시할 리 없지. 넌 아무 걱정 마라. 이제 그냥 사모님 소리 듣기만 하면 돼. 네, 어머니. 제가 어머니한테 더 잘할게요. 어머니, 머리 아프시면 백화점 가서 녹차라도 좀 사올까요? 그래, 그래라. 어머니, 근데 아버님 장례식 때 한 대표님은 왜 안 오셨어요? 30년 동업한 공동대표인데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장례식에 안 오는 게 말이 돼요? 네가 사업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바쁜지 개털만큼이라도 아니? 이상한데. 어머니! 녹차 사러 간다며 왜 뛰어와? 무슨 일이야? 어머니, 어머니, 한 대표님이요. 왜? 회사를 몽땅 담보 잡아서 돈을 빌려가지고 날랐대요. 뭐? 아이고, 아이고, 그 새끼 찾아내서 소송해야지, 소송. 어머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한 대표 새끼가 빌려간 돈 회사 다 팔고도 부족해서 저희 돈으로 갚아야 한대요. 조합 채무라고 우리한테 넘어온다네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몇 주 후. 어머니, 일단은 여기서 사셔야 해요. 그래도 안방은 어머니 드릴게요. 동서랑 도련님은 여기 문 앞에 있는 방 써. 이런 코딱지만한 집에서 어떻게 살아요? 이것도 내 돈으로 마련한 거잖아. 아니, 동서 친정은 그렇게 잘 산다면서 어떻게 이럴 때 한 푼도 안 보태주셔? 아휴, 얘네 집이 청렴결백한 공무원 집안이라 가진 건 교양뿐인 그런 집안이다. 어머니, 이제 우리 어떻게 사냐고요. 애기 아빠도 백수되고. 당분간은 큰애가 우릴 좀 먹여 살려야지. 어떡하겠니? 그래요. 근데 저도 이 집 전세 얻느라 돈 많이 썼어요. 진짜 당분간만 제가 생활비 댈 테니까 두 분도 이제 슬슬 할 일을 알아보세요. 나보고 지금 돈을 벌어오라고? 예, 나는 살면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혀봤다. 어머니, 이젠 상황이 달라졌어요. 뭐라도 하셔야 해요. 나는 나이가 많아서. 얘 둘째야, 네가 나가서 벌어와라. 제가요? 어머니, 저는 돈 버느니 그냥 죽을래요.
그러니까 어머니 동서, 제가 번번이 얘기했잖아요. 한 대표님 믿지 마시라고. 낌새가 이상하다고 했잖아요. 야, 너는 그런 낌새가 있었으면 진작에 어떤 조치를 취했어야지. 우리 재산이 이렇게 홀랑 넘어가게 만드니? 이게 다 네 탓이야. 제 얘기 개코로도 안 들은 게 누구신데요. 사업에 끼지 말라고, 훈수 두지 말라고 막말하셨잖아요. 생각해보면 다 너 때문이야. 너 들어오기 전에는 우리 집에 근심 하나 없고 하는 일마다 쫙쫙 잘 나갔다. 무슨 말씀이세요? 저 들어올 때 이미 아버님 시한부 판정 받으셨는데. 아니지. 너 들어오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급격히 나빠져서 떠난 거잖아. 네가 아주 집안의 근심이야. 재수 없는 게 들어오니까 집안이 망해버려. 그럼 저 지금이라도 나갈까요? 이 집 빼서 나가요. 저랑 인연 끊으실래요? 야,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네가 나 이제 먹여 살려. 저도요. 속 터져. 남편은 왜 안 와? 여보세요? 여보. 어? 누구세요? 누구신데 제 남편 전화를 갖고 계세요? 네? 며칠 후. 아이고, 내 팔자야. 아유, 남편 보낸 지 며칠 됐다고 아들까지. 어머니, 그래도 아주버님 덕분에 보험금이 좀... 야, 내 아들이 교통사고로 죽었는데 돈에 미친 거. 아니, 우리가 돈이 필요하긴 하니까 저 재수 안 붙은 돼지국밥 때문에 집안 꼴이면 굿이라도 해야지 안 되겠어. 야, 보험금 받은 거 내놔봐. 굿하게. 보험금은 제 앞으로 나왔어요, 어머니. 야, 됐고. 너 그 돈 다 내놓고 이 집에서 나가. 이 집은 제가 샀고 제 남편 명의인데 왜 제가 나가요? 네가 내 아들 잡아먹었잖아. 진짜 꼴도 보기 싫어. 너랑 하루라도 더 같이 있다가는 또 무슨 재수 없는 일이 일어날지 내가 무서워서 못 살겠어. 너 나가고 네 딸년도 데리고 나가. 어머니, 얘 이제 5살이에요. 어머니 피 섞인 손주라고요. 그보다 네 얼굴 닮아서 소름 끼쳐. 제발 내 앞에서 꺼져. 저것들만 없으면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 거예요. 나가, 나가라고. 너 안 나가면 나 오늘 여기서 죽을 거야. 나가!
10년 후.
문희영 사장, 아유, 이게 얼마만이야. 얼굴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저요? 계속 바쁘죠 뭐. 임장 다니느라.
아유, 이 더위에 하루도 쉬는 날이 없네. 아, 진짜 부지런해.
쉴 시간이 어딨어요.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지.
무슨 욕심이 말도 못하네. 거기서 돈을 더 벌려고? 아니, 좋은 건물 있음 나한테도 귀뜸 좀 해달라니까. 사업 파트너 좋다는 게 뭐야? 이번에 성수동 200억짜리 빌딩, 그것도 자네가 샀다며?
아, 그거요? 그건 그냥 추억이 떠올라서 하나 사봤네요. 제가 성수동에 얽힌 추억이 있거든요.
무슨 추억?
저 예전에 결혼했을 때 성수동에 있는 시댁에 살았었어요.
아유, 그래 그래, 기억난다. 자네 그때 남편 잃고 시댁에서 쫓겨났을 때 사람 꼴이 아니었는데.
그래도 경매 배워서 하길 잘했죠. 그때 가게에서 번 돈 500 갖고 시작해서 경매로 건물 사고 팔고 땅 사서 건물 올리고 이 짓을 10년 했더니 이게 직업이 되네요.
직업 정도야? 부동산 개발회사 대표는 아무나 하나. 그리고 자네가 가진 빌딩이 몇 개야? 아마 서울에 구마다 하나씩은 있지 않아?
많아서 안 세봤는데 그런가요?
자네는 촉도 좋고 아주 성실해. 대단한 여장부야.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 제 가치를 알아봐 준 사람은 그동안 남편밖에 없었는데.
연애하자는 남자도 줄을 섰다며?
연애는 무슨. 다신 남자 안 만날 거예요. 너무 되어서.
그래, 남자는 됐고 우리 골프나 치자.
그나저나 여기 컨트리클럽 괜찮네요.
여기가 H호텔에서 세운 최고급 리조트잖아.
저도 회원권 하나 샀어요.
응, 잘했어. 여기 경치가 예술이야.
저 방에 좀 들러서 잠깐만 쉬다 나갈게요. 조금만 이따 뵈어요.
그러자고.
몇 시간 후. 어우, 리조트가 커서 골프장이 어느 쪽이더라? 캐디가 데리러 온다고 했는데 왜 안 와? 저기요? 네, 고객님. 어? 너 문희영 아니냐? 뭐야, 누구야? 어머, 어머님. 세상에, 어머님 왜 이렇게 폭삭 늙으셨어요? 못 알아보겠어요. 어? 네가 여기 어떻게... 어머니 웬 유니폼을...
여기서 청소하세요? 넌 여기서 무슨 일 하냐? 식당? 청소? 일이요? <laughs> 전 골프 치러 왔는데요. 에? 문희영 대표님, 카트 준비되어... 어? 이게 누구야? 야, 얘 좀 봐라. 동서, 치. 동서는 캐디야? 어? 이게 누구야? 돼지국밥이나 팔던 형님이 여기 어떻게? 여기서도 국밥 팔아요? 그럴 리가. 아니, 근데 형님 차림새가 뭐야? 부자처럼 입고 있네? 어, 전화 오네? 대표님, 라운딩 시작되었습니다. 빨리 이동하셔야 할 것 같아요. 대표님? 라운딩? 내 비서예요. 비서라니, 이게 무슨 소리냐? 그때 어머니가 저 내쫓으셨잖아요. 너무 열받아서 이 악물고 열심히 살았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받으세요. 제 명함이요. A컴퍼니 부동산 개발에서 대표 문희요? 그동안 무슨 일을 했는데? 부동산 경매요. 사고팔고 하다 보니 점점 늘어나서 지금은 몇십 채 되네요. 사업도 잘 되고. 아유, 세상에. 네가 원래 수완이 좋았잖아. 식당도 잘하고. 네가 아유, 사업 체질인가 보다. 어머어머, 아유, 어떻게 이런 데서 다시 만나니? 진짜 운명인가 봐요. 어머, 아유, 이 시계가 얼마짜리야. 세상에, 너 정말 성공했구나. 예, 우리는 좀 힘들게 살았다, 그동안. 네, 힘들어 보이시네요. 당연히 그 집도 날려 먹으셨겠죠. 그거는 둘째가 사업을 다시 해본다고 깐죽대다가 암튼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널 다시 만나고, 아유, 세상에, 하느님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제 우리 한숨 좀 돌리겠네요. 왜 한숨을 돌려요? 저 아세요? 어머, 얘 아가, 우리 며느라. 누가 그쪽 며느리예요? 호적 파서 나온 게 언젠데. 이 리조트에 분양권 샀는데. 하, 불쾌해서 여긴 다시 못 오겠네. 여사님 바쁘실 텐데 청소나 계속하세요. 아, 예, 아가야. 형님! 누가 고객한테 형님이라고 불러요? 컴플레인 걸기 전에 카트나 대기시켜요. 형님, 그러지 마시고요. 캐디 피 한 푼도 안 받고 싶어? 닥치고 카트나 몰아. 예, 잘 모셔라. 피라도 좀 많이 받아와. 네, 가시죠, 대표님.
그 후 평생 인복은 없었지만 그만큼 돈복은 있는 팔자인가 봐요. 열심히 살다 보니까 사업운이 계속 따라서 돈은 남부럽지 않게 들어오네요. 시장에서 국밥 한다고 개무시하던 동서. 그날 팁으로 수표 던져줬더니 또 찾아달라고 큰절을 하더라고요. 그 면상들 다시는 안 보고 싶네요. 골프는 다른 데로 다녀야겠습니다.